일단 여러분 이 그래프 봤을 때 가장 쉬운 것부터 조금 해석해서 들어가야 돼요. 이 그래프는 가로축이 기온입니다. 온도가 아닙니다. 기온입니다, 여러분들. 기온이 뜻이 뭔지 아세요? 기체의 온도. 기체는 누구 말한 거냐? 수증기입니다. 수증기. 여기 그래프 아래 보이시죠? 이게 전부 다 수증기예요. 근데 요 위에 보시죠? 물방울이거든요. 액체입니다. 어, 밑으로 가면 기체가 되기 쉽고 거꾸로 가면 이제 물방울 되기 쉬운 걸 말하는 겁니다. 기체가 된다는 얘기는 요 아래쪽에 여기 C, E, F를 말한 건데 기체라는 얘기는 아직까지 불포화 상태라는 뜻이고요. 이제 포화 상태가 된다는 것은 물방울이 되기 시작하는 그 지점을 말합니다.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포화 상태가 누구냐고 묻거든요. 여러분은 이 선에 걸쳐진 녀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포화 상태 누군지 물어보죠. 그러면 여러분은 과감하게 빨간색으로 A, B, D라고 적으시면 됩니다. 점 보이시죠? 이 세 개. 예, 이 선에 있는 모든 녀석들이 포화 상태입니다. 꽉 찼어요, 수증기가. 예, max 버전. 그 다음 불포화 상태가 누구냐고 묻거든. 예, 밑에 있는 이 세 녀석 C하고 E하고 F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너 현재 F, 현재 네가 갖고 있는 수증기량이 얼마야? 실제 자산이 얼마야? 이제 질문합니다. 여러분은 여기에 대해서 답변할 수 있어야 돼요. 얘 지금 얼마 갖고 있냐면요. 쭉 가보세요. 예, 현재 자산 이십입니다. 무엇에 관한 이십이냐? 다 단위가 있을 거 아니가? 나 현재 일 킬로그램 공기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몇 그램 갖고 있어요. 요 뜻입니다, 여러분들. 일 킬로그램 공기 중에 이십을 갖고 있죠. 네, 그래서 옆에다가 파란색, 그 녹색 펜으로요. F는 현재 수증기량이 이십입니다. 그런데 F만 현재 수증기량이 이십이 아니에요. F 말고 또 다른 녀석 두 명이 또 현재 수증기량이 이십이거든요. 누굴까요? 예, D, E, F 모두가 현재 수증기량 이십입니다. 현재 자산이 다 똑같아요, 지금요. 뭐 공부로 치면 한 중간고사 이십 점 정도 받을 수 있는 애들이 다 모여있습니다, 지금요. 네, 그렇죠. 미쳐버린 거죠. 그치? 음. 자, 이제 여기 비씨 보이시죠? 비씨는 중간고사 치면 한 사십 원 받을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, 여러분들. 나와 있죠, 사십. 좀 더 똑똑한 친구가 있네요. 중간고사 치면 한 팔십 원 나온 녀석입니다. A 있죠? 예. 팔십입니다. 똑똑해요. 갖고 있는 지식이 너무 많습니다. 그치? 그러면 뭘 물어보냐? 야, 그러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, 올라가면 올라갈수록, 어, 이건 영원히 타라, 이거. 어? 아니야, 그러면 안 돼. 잠시만. 취소.
오, 어, 다행이다. 어, 용어이, 용어 가출했네. 어. 올라, 조심해, 조심, 조심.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현재 수증기량이 커질까요? 작아질까요? 예, 커진다는 것을 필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A가 압도적이구나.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갖고 있는 자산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는데 이번에는 최대 품을 수 있는 양, 포화수증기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밑에 빨간색 보이시죠? 자, 십 도라는 소속사가 있습니다. 어. 야, 너는 지금 수증기 얼마까지 품을 수 있어라고 질문하거든요. 그러면 최대 max 보십시오. 얼마까지 품을 수 있는지. 예, 얘 이십까지 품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십의 단위 보시면 공기 일 킬로그램 중에 내가 품을 수 있는 양이 수증기 이십이라는 뜻이거든요. 자, 이십 도라는 소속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너 얼마까지 수증기 품어? 했을 때 정답은 사십입니다. 삼십 많이 품었죠. 얼마까지 품을 수 있대요? 팔십까지 품을 수 있대요. 네. 야, 그러면 가면 갈수록 온도가 높아질수록, 기온이 높아질수록 품량이 많겠네. 정답입니다. 그래서 요거, 어, 포화수증기량은요, 오른쪽 갈수록 그 값이 커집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은 뭘 할 거냐? 현재 수증기량에 관한 내용 배웠고요. 포화수증기에 관한 내용 배웠습니다. 이제 불포화 상태 녀석을 포화 만든 작업을 할 겁니다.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를 제가 준비해 놨거든요. 미션 이 번, 불포화를 포화 만들기인데, 첫 번째는 C에서 A로 가는 경우입니다. 어디냐면요, 여기 있죠. C에서 A로 간다. 이게 일 번 경로가 될 건데, 야, 너, 너는 어떻게 해야지 포화가 되니? 라는 질문이거든요. 자, 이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수증기를 더 추가하면 되겠죠. 그래서 사십 그램의 수증기를 추가한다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우리가 그렇다고 손에 있지도 않은 수증기를 던질 수는 없잖아. 어, 그런 방법은 안 될 것 같고, 지구 전체로 봐야지. 어, 지구 전체 관점에서 날씨적인 부분에서 어, 이거 수증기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 비가 내리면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옆에다가 비라고 적으시면 돼요. 네, 비 오면 상대습도 엄청 높아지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세로 방향 말고 여기 C에서 B로 간 거예요. 요, 요, 요 방이죠. 요거, 요게 몇 번이냐면 사 번이거든요. 야, 사 번은 방법이 뭐가 있어? 라는 질문 던집니다. 갑자기 추워지는 날. 네. 온도를 확 떨구면 됩니다. 삼십 도에서 이십 도로 확 떨구면 냉각, 그러니까 냉각한다는 뜻이죠, 여러분들. 이때, 예, 포화됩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일 번, 사 번 끝났고, 이제 이 번 F. F, 자, A 가는 거죠. 요 위로 가는 게 이 번인데요. 요거는 무슨 방법이냐. 마찬가지 비가 겁나 오면 됩니다. 수증기 육십을 채우면 되거든요. 네, 비가 내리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수증기 채운 거 말고 있는 자산에서 온도만 이제 조작하는 거.
쭉 가는 거 있죠. 요거, 요거, 요거. 요게 몇 번이고? 오 번 아이가. 오 번. 자, 오 번 같은 경우는 온도를 겁나게 떨어뜨립니다. 삼십에서 십 도로 냉각시키면 됩니다. 나머지 삼 번, 육 번은 제가 일 번 줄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어떻게 하면 되는지 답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. 삼 번, 육 번 시작. 삼 번은 수증기 이십을 더 추가. 육 번은 온도를 이십에서 십 도로 떨어뜨린다. 이렇게 적으시면 정답. 그래서 지금 불포화를 포화 만드는 미션을 다 수행했습니다. 끝났고. 자, 미션 이 번 끝났으니까 이제 어디로 가냐. 어, 또 포화 수증기량하고 현재 수증기량을 응용한 상대습도 계산 문제가 있습니다. 여기 밑에 보이시죠? 상대습도. 구하는 공식이 뭐니? 보통 저희는 이제 그 수업할 때 상대습도를 줄여가지고 상습이라 불러주거든요. 어, 되지? 음. 상습이 어떤 공식이냐? 아까 얘기했습니다. 현재 소속사, 현재 기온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? 현재 기온에서 포수, 포화 수증기량분의 최대한 품을 수 있는 양분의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자산이죠. 현수입니다. 네. 이렇게 이름이 웃기지? 현수. 됐죠? 네. 자꾸 상상하면 안 되는데. 곱하기 백 퍼센트가 상습이 되겠죠. 자, 그런데 상대습도 가장 계산하기 쉬운 녀석들이 세 명 있거든요. 그게 누구냐면 제가 노란색으로 좀 한번 해볼게요. 이 부분 노란색으로 제가 적게 되면 여러분 안 보이니까 제가 주황색으로 한번 적을 건데 상대습도 제일 깔끔한 녀석들이 딱 세 명 있습니다. A, B, D 있죠. 겁나 깔끔해요. 얘들 뭔지 아세요? 포화 수증기 양분의 현, 현수값이 같은 녀석입니다. A 있죠. A 지금 현재 수증기량이 얼마예요? 현재 자산이 팔십인 거 아시죠? 포화 수증기량이 얼마예요? 삼십 도에서? 팔십, 팔십이거든요. 그러면 얘는 팔십 대 팔십입니다. 안 봐도 뻔해요. 상대습도 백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포화 상태는 곧 상대습도 백 퍼센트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같은 말입니다, 여러분들. 포화 상태인 녀석은 전부 다 상대습도가 백 퍼센트구나. 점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다 끝나버렸습니다. 어, 이건 안 봐도 다 백 퍼센트거든요. 나머지 C하고 E하고 F만 조금 상대습도를 계산하시면 되는데 여기 오른쪽 나와 있죠. 미션 삼 번. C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일단 품을 수 있는, 아, C의 온도가 어디 소속이에요, 지금요? 삼십인 아시죠? 삼십에서 최대 품을 수 있는 양이 얼마예요? 팔십이죠. 그래서 전체 팔십 분의 내가 지금 보유한 자산값입니다.
사십입니다. 네. 물론 얘 둘 다 단위가 있어요. 무슨 단위냐? 적지 마이. 단위가 그램 per 킬로그램 하는 단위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적게 되면 시간 많이 걸리지. 그래서 굳이 제가 이거 생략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어, 숫자만 할 겁니다. 팔십 분의 사십이 있고 뒤에 곱하기 얼마나 하면 될까요? 네, 백분율이니까 백 퍼센트 하시면 약분 십제. 팔십과 사십은 약분 가능하잖아. 이 분이라 이가 오십 퍼센트가 나옵니다. 이 해볼게요. 저쪽에 이. 현재 온도가 되게 중요합니다. 온도 어디 소속이에요? 기온. 이십 소속이죠. 예. 이십에서 품을 수 있는 양은 총 사십 그램입니다. 이게 포화수증기량이고요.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이십밖에 안 됩니다. 어? 하다 보니까 우연히 오십이 나오네. 삼 번 F 삼십 초 줄게요. 지금부터 푸시기 바랍니다. 시작. 온도 중요하지? 지금 소속사. 이렇게 딱 떨어지면 얼마나 좋겠노? 시험 문제가, 그죠? 근데 뭐 아, 아시겠지만 시험 문제는 실제 데이터 가지고 하거든요. 실제 데이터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, 여러분들? 십사 점 구, 십삼 점 칠 이런 소수점이 들어가는 걸 말합니다. 네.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숫자 딱 떨어지게 하는 거는 일단 뭐 푸는 요령 알아야 뭐 풀지. 푸는 요령도 모르, 모른 채로 뭐 십사 점 구를 풀어보세요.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. 그죠? 일단 푸는 요령 익히세요. 익히고. 정답 이십오 나오죠. 이십오 퍼센트. 자, 이제 여러분은 여기서 또 한번 해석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형광펜 한번 쓸 건데, 형광펜은 요 색깔 아시죠? 네, 요걸 한번 써볼게요. 형광펜. 지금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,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습해지는지 건조해지는지 보세요. 점점 건조해지지 않나? 여기 C하고 F가 오십이라며요, 습도가요. 근데 F는 이십오 아이가? 즉, 좀 두껍게 하자. 즉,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건조해집니다. 그래서 건조해지는 방향에 대해서 대각선 오른쪽 아래고, 누가 제일 건조하니라고 질문 던지면 당연히 F가 되겠죠. 빨래가 겁나 잘 마르겠죠. 이런, 이런 데는요. 자, 그러면 상대습도 미션 다 수행했고요. 이제 남은 게 미션 사 번이가 사 번인데 사 번 하기 전에 이슬점 한번 찍고 갈게요. 네, 파란색이 필요하죠. 네, 파란색. 여러분 그 뭐 나중에 아시겠지만은 약점이 있고 강점이 있어요. 근데 대부분 결혼 상대를 고르게 될 때는 약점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습니다. 아, 이런 약점이 있으면 내가 이 사람 결혼할 수 있을까? 어, 하거든요. 근데 강점을 보게 되면 그래도 이 사람 강점이 많은데 이걸 보고 결혼할까? 고민이 많아지는 건데, 이슬점은 그런 것 같아요. 이슬점은요, 내 조건과 관계없이 그냥 나 있는 그대로 봐주는 배우자 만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제가 그래프를 통해서 설명해 볼게요. 일단 여기 C 잠깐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. 자, C 현재 갖고 있는 자산이 얼마예요? 사십인 거 아시죠?
지금 소속사 잠깐 볼까요? 소속사가 지금 삼십 도인 거 아시죠? C는요, 그 현재 수증기예요. 기체입니다. 근데 얘는 포화가 되고 싶어요. 물방울 되고 싶어 하는 녀석입니다. 근데 C는 현재 아시겠지만 불포화 상태고요. 물방울로 안 만들어줍니다. 지금요. 야, 양이 사십이 뭐냐. 되게 좀 만만하게 보는 거죠. 너는 존재감이 그거밖에 안 되면서 이렇게 불포화 상태 놔둬버리거든요. 화장을 해야 되나 꾸며야 되나 성형해야 되나 고민이 많은 건데 얘를 있는 그대로 봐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. 배우자 찾기. 나 지금 가진 양이 자산이 이거밖에 안 돼요. 근데 이거 자산 가지고 결혼할 수 있는 배우자 찾는 건데 그게 누구냐면요. 삼십 도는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아니에요. 왼쪽 쭉 가게 되면은 무슨 상태 돼요? 얘 불포화 상태에서 뭐가 돼요, 지금요? 포화가 되죠. 누가 포화를 인정해줘요? 몇 도가? 이십 도죠. 이십 도가 자기 배우자입니다, 여러분들. 어. 이슬점 배우자거든요. 나를 있는 그대로 봐줄 수 있는 온도가 이십 도였습니다. 그래서 질문이 뭔지 아세요? C, 너 이슬점 몇 도니 묻거든요. 삼십 아닙니다. 정답은 이십 도입니다. 네. 나의 배우자. 그죠? 연애도 그렇지 않나? 그 남들은 아, 쟤는 저것 때문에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은데, 근데 그, 그 사람이 나한테는 정말 좋은 사람이거든요. 그럼 여러분 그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다음에 B는 아예 배우자를 바로 찾았죠. 어, 이십 도에서 이미 나를 물방울 만들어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B의 이슬점이 뭐냐고 묻거든. 얘도 이십 도입니다. 네. 다음 F 가볼게요. 얘는 더 가진 게 없죠. 자산이 이십밖에 안 됩니다. 그런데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나를 정말 있는 그대로 봐줄 사람이 있을까? 있어요. 어디에서 찾을까요? 삼십 도에서 찾을까요? 십 도까지 가면 운명의 사람 만나죠. 그래서 F의 이슬점은 여기서 찾았습니다. 십 도입니다. 십 도. 근데 여기 같은 공동체 녀석이 있죠. E도 이슬점이 같은 거 아시죠? 얘도 십 도에서 찾을 수 있고요. D 자체도 십 도인 거 아시죠? 그래서 D, E, F 전부 다 이슬점이 십 도입니다. 그러면 A는? A는 좀 수준 높네. 얘는 처음부터 가진 자산이 팔십인 거 아시죠? 얘 삼십 도에서 물방울을 만들어준대요. A 이슬점 삼십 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은 뭘 필게 되냐? 여기 사이에 여백이 있죠? 여기다가 이슬점에 관한 내용 적을 건데 이슬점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? 여기 옆에다가 현수 옆에다가. 네. 자, A는 이슬점이 얼마라고요? 이슬점 온도 말하는 거 아닌가? 몇 도입니까? 삼십 도죠. 네. 그리고 B, C가 이슬점이 같지 않습니까? 이십 도인 거 아시죠? D, E, F는 이슬점이 십 도입니다. 즉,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슬점은 높아집니다. 네. 가진 양이 많을수록. 그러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까? 현재 수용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슬점도 높아질 것이다. 오엑스. 오입니다. 관, 연관성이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됐나? 그 다음, 지금 요거 필기하신 분은 여기, 여기 가보시죠. 이슬점이 누구랑 관련된다고요? 현수죠. 이슬점은요, 현수와 관련되어 있지, 기온이라는 건 관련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이슬점에 관한 내용은 다 필기를 했고요. 마지막 저쪽에 있는 응결량 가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보라색이라든지 분홍색을 할 건데 이미 이 단어에서 힌트가 있어요. 뭐냐면 저 이제 물방울 되려고 해요 라고 지금 요 위치가 있거든요. 그러면 물방울 얼마만큼 만들어 줄 건지는 온도를 확 냉각시키면 그 양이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어, 양을 결정하는 건데 A가 현재 포화 상태고요. 얘를 어떻게 할 거냐? 저기 에이 일 번처럼 삼십 도에서 이십 도까지 한번 쭉 냉각시켜 볼 겁니다. 진짜 물방울 만든 거거든요, 이제는요. 어. 그래서 이십 도까지 내려왔잖아, 그지? 자, 그러면 요, 요만큼 그 간격이 생기겠죠, 차이가. 그지? 삼십 도에서는 수증기를 팔십만큼 먹었거든요. 근데 소혹사를 바꿨습니다. 이십 도로 바꾸고 나니까 수증기를 사십만 품고 나머지를 물방울로 메이킹 하거든요. 그 메이킹한 양이 얼마냐 이거죠. 얼마입니까? 요거 사십인 거 아시죠? 아, 사십만큼의 물방울을 만들 수 있구나. 아, 사십 좀 부족한데 더 만들고 싶은데. 그러면 이 A는 욕심을 부려가지고 어디 가져가냐? 십 도까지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겁나게 많이 만들어집니다, 여러분들. 십 도에서는 수증기를 딱 이십만 품거든요. 나머지는 물방울로 다 그냥 전환시킵니다. 그래서 이 간격이 육십인 거 보시죠? 오케이, A 끝났어요. 끝났고 이제 C 가보겠습니다. 물방울 되고 싶어요. 어, 일단 삼십 도에서 이십 도 가면은 이제 갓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온도는 맞는데 부족합니다. 진짜 눈에 보이게 물방울 만들어야지. 더 떨굽니다. 십 도까지. 예, 그러면 이제 그 차액이 발생할 건데 요 간격 보이시죠? 물방울 얼마나 만들어지는 거죠? 이십입니다. 삼십 도에서 쭉 들어가 보니까 이십 그램이 물방울이 나오는구나. 필기할 거 엄청 많죠? 네, 엄청 많고 이게 끝이에요. 필기할 건요. 그 제가 그래프를 크게 키운 이유가 색깔도 많이 쓰고 적을 게 많다 보니까 좀 크게 키웠거든요. 예, 요게 다 되신 분은 이제 아, 물론 이 영상이 또 올라갈 거니까 나중에 필기가 다 안 되신 분들은 나중에 영상 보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저는 다 지우고 바로 질문 들어갈게요. 일단 저 A 한번 가볼게요. A의 상대습도 구하십시오. 백 퍼센트입니다. 됐죠? A하고 상대습도가 같은 녀석 두 개 더 찾아보십시오.
B
예. 됐죠? 그 다음에 포화 상태 세 가지 골라보십시오.
A
똑같죠? 포화 상태는 곧 상습 백 퍼센트라는 개념입니다. 다음에 C 가겠습니다. 아, A 갈게요. A. A 현재 갖고 있는 현재 수증량 얼마예요? 팔십 도, 팔십, 팔십, 팔십. 그 다음 C하고 A는 현재 수증량이 같을까요? 다릅니다. 팔십이라며 C는 현재 수증량 얼마야? 사십인 것이죠. C하고 현수가 같은 게 누굽니까?
B입니다. 둘 다 얼마라고? 사십입니다. 다음 F 가보겠습니다. F 현수 얼마입니까? 이십입니다. 같은 거 다 찾아보세요. 맞습니다. 다음 A, C, F 비교해 볼게요. 이 중에서 현수가 제일 많은 게 누구일까요? A입니다. 그 다음 C하고 F하고 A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. 그게 뭘까요? 포화수증기량이 몇 도에서 같습니까? 삼십 도에서 같고 그 양이 얼마래요? 팔십입니다. 다음에 E하고 F 비교해 볼게요. E하고 F. 포화수증기량 비교하십시오. 다르죠? 뭐가 더 많습니까? F가 포화수증기량이 많지. 포화수증기량 얼마? 사십이고 팔십이죠. 되죠? 그 다음에 E하고 F 중에서 상대습도가 가장 낮은 게 누구일까요? F입니다. F. 다음에 여섯 개 중에서 제일 건조한 거 F입니다. C를 포화 상태로 만들고 싶어요. 그래서 위의 경로를 일 번, 옆의 경로를 이 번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일 번 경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수증기량을 집어넣는 건데 얼마만큼? 예, 사십만큼이다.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그 비가 내리면 되겠죠, 그죠? 이 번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온도를 냉각시키면 됩니다. 그 다음에 C, 현재 온도가 삼십인 거 아시죠? 이슬점이 얼마예요? 몇 도예요? 네, 자기 배우자가 이십 도에 있었죠. E하고 이슬점이 같은 거 잘 보십시오. 디에프죠. 얼마입니까? 이슬점이 십 도입니다. 다음에 이슬점이 삼십 도인 거 잘 보세요. A입니다. 혹시 더 있을까요? 없죠. A, C, F 중에서 이슬점이 가장 낮은 거 F입니다. 됐고, 나머지 됐고, 이제 A를 응결량, 물방울 만들어 보겠습니다. A가 삼십 도에서 십 도까지 냉각이 된대요. 물론 공기 일 킬로그램 기준입니다. 이때 물방울 응결량이 얼마가 될까요? 육십이죠. 계산 근거는 팔십 빼기? 예, 팔십 빼기 이십 되죠. 그 다음 B를 냉각시킨대요. 물방울 십, 이십 도에서 십 도까지 냉각시키면 물방울 양 얼마 기대할 수 있나요?
이십.
네, 요 차이값이죠. 이십입니다. 됐나?